전북 익산시에 수천억 원의 중국 자본이 투입되는 첨단 LED 산업단지가 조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익산시는 LED 산업을 지역 전략사업으로 육성하기로 하고 2013년부터 농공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 중인 함열읍 일원에 올해 상반기부터 내년까지는 6만 6천 제곱미터 부지에, 이후 2018년부터 2019년까지는 9만 6천 제곱미터 부지에 LED 전문 생산단지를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익산시에 세계 최고의 LED 전문단지가 조성되면 약 1,200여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아시아와 미주 등 세계 시장의 교두보로 성장하며 유동인구와 상주인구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심각한 주거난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아시아와 미주 등 세계 시장의 교두보로 성장하면 유동인구와 상주인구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할 텐데요. 심각한 주거난이 예상됩니다. 이럴 때 알짜배기 토지 기다렸던 분들은 익산시의 함열읍을 눈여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함열읍 토지 함께 만나보시죠. 이곳은 주변의 농경과 도시가 어우러지는 곳으로 산업단지의 사거리 코너에 자리하고 있는 대지면적 3,163제곱미터의 토지입니다. 그 어떤 다른 토지보다 노출성과 입지성이 최상인데요. 업체들의 입주와 더불어 지가 상승의 효과는 더욱 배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곳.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서울전화 2128-2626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